반갑습니다. 코인 바로 알기 식스동입니다. 최근 한국 인플루언서들 채널에서 종종 보이고 있는 게 AARK 인센티브 테스트넷 소식입니다. 아비트럼 기반 선물 DEX로 추후 성장 가능성이 높은 프로젝트이니 이번 testnet 참여해서 보상을 얻어놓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초보자분들을 위해 쉽게 설명드릴 테니 믿고 따라오세요. 우선 이제 소요시간 같은 경우에는 한 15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예상 수익은 아직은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필요 비용이 공짜이기 때문에 시간만 들여서 NFT를 받아놓고 추후 토큰 airdrop 해준다면은 현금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airdrop 참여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Galxe, 이제 지금은 뭐 갈세라고 부르죠. 갈세에 접속해서 디스코드 Crew롤을 획득해야 합니다. 이제 미션 같은 경우에는 트위터 리트윗하기, 디스코드 입장하기, 텔레그램 입장하기, 트위터 팔로우하기 등이 있습니다. 크게 어려운 게 없으니 빠르게 미션 수행한 다음 Crew롤을 클레임하면 됩니다. 미션 수행을 완료하면 클레임 버튼을 눌러 Crew롤을 받아줍시다. 이제 Crew롤을 받은 후 AARK 디스코드에 들어와 Verify Crew를 클릭 후 Verify Crew를 눌러 인증을 해줘야 하는데요. 이때 본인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AARK 공식 홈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testnet 토큰을 수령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Receive를 누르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뜰 텐데요. 여기서 이제 USDC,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Receive token을 눌러 받아줍시다. 그러면 이제 가스비가 부족하다고 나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가스비는 아비트럼 testnet 이더리움입니다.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testnet 토큰을 받은 이후에 브릿지를 이용하여 아비트럼 testnet 토큰으로 바꾸는 방법, 이 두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이더리움 testnet 토큰인 고릴 이더리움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을 한 다음 본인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하면 0.02 고릴 이더리움을 입금을 시켜줍니다. 이더리움 testnet 토큰 받는 사이트는 제가 유튜브 댓글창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릿지 사이트로 들어가서 이제 고릴 이더, 방금 전에 받은 고릴 이더를 아비트럼 고릴 이더로 전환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브릿지 사이트 역시 제가 유튜브 댓글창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뜨면서 브릿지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약 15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 기다려 줍시다. 만약 이 과정이 어려운 분들은 제가 선착순 20명에 한해서 아비트럼 고릴 이더리움을 전송을 해드릴게요. 유튜브 댓글창에 본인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아비트럼 고릴 이더리움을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와 testnet 토큰을 수령했다면 Go to Deposit을 눌러줍시다. 그 다음 USDC, 이제 이더리움, 비트코인 옆에 Deposit을 눌러 예치를 진행해 줍니다.
Approve USDC를 뜨면 이제 USDC를 누르면 오른쪽 화면처럼 나오는데요. 최대를 눌러 10000, 이제 1만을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 줍시다. 그리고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와 deposit을 눌러 줍시다. 이걸 반복하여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동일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화면이 뜨면 완료가 된 거인데요. 이제 거래를 해줘서 거래량을 눌러 포인트를 얻으러 갑시다. AARK 홈페이지 맨 왼쪽 상단에 이제 퓨처를 누른 후 원하는 코인을 선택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더리움으로 거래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buy, long, short, sell을 선택 후 100%로 포지션을 잡고 place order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20배 레버리지로 포지션이 잡히는데요. 이걸 반복하여 거래량을 늘려 포인트를 획득하면 됩니다. 포인트를 얼마나 획득했나 확인하기 위해서는 AARK 홈페이지 맨 왼쪽 상단의 리워드 탭을 클릭하여 획득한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9만 포인트까지 빠르게 채워보도록 할 텐데요. 어차피 testnet 토큰이니 수익률을 신경 쓰지 말고 거래량을 늘리는 데만 집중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거래량을 늘리다 보면은 어느새 9만 포인트를 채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ong short long short을 반복하니 체감상 한 2, 3분 안에 9만 포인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제 NFT를 클레임하러 가봅시다. Galxe에 접속하여 미션이 완료됐는지 확인 후 클레임 버튼을 눌러 AARK boarding pass를 얻어줍니다. 클레임할 때는 testnet 토큰이 아닌 실제 아비트럼 이더리움이 필요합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본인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로 아비트럼 이더리움을 전송하여 클레임해 줍시다. 바이낸스, 비트겟 이런 거래소들 있죠. 거기서 아비트럼 기반 이더리움을 전송을 해주면 됩니다. 아직 어떤 보상을 주는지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지만 참여자가 2만 명 정도 되는 AARK 인센티브 testnet인 만큼 꼭 참여하셔서 추후 보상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리한 영상에 대한 링크는 제가 또 제 텔레그램 채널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제 작업에 필요한 링크는 제 텔레그램 채널에도 올려두고요. 제가 유튜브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한 15분 정도 걸리니 시간 여유로우실 때 꼭 한 번씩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바로 알기 식스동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